민사소송 안 한대. 이거 그러면 협박이네. 어? 잠깐만. 김태현 변호사님! 김태현 변호사님 보고 계세요? 이거 고소장 좀 넣어주세요. 이거 씨발 협박입니다. 자, 8월 30일 목요일 이환씨 드디어 영상 올리셨네요. 처음부터 이렇게 올리면 그 많은 영상들 안 올렸을 텐데, 그죠? 처음부터 그렇게 계속 말해갖고 이제야 좀 반성하는 게 느껴지네요. 뭐 원하시는 거나 저에게 하실 말씀 따로 있나요? 혼자 많이 생각해봤어요. 정배우님도 저를 욕하는 것도 사람들에게 <laughs> 비난받는 것도 제 행동으로 생긴 일이고, 오해도 제가 평소에 바르지 못해서 생긴 부분도 있고 제가 잘못한 게 많은 것 같네요. 요런 식의 마인드를 계속 갖고 있었다면은 아직까지 욕먹지 않고 저도 저격 영상을 계속 안 찍고 그랬지 않았을까. 요건 솔직히 좀 진심으로 안타까워요. 근데 정배우 이야기, 고소 이야기 이건 왜 넣으신 거예요? 그것만 빼셨어도 민심 훨씬 좋아졌을 텐데. 그냥 모든 걸 이야기하고 싶었어요. 숨기는 거 없이. 제가 유튜브를 안 하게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말은 다 하고 그러고 싶었어요. 제가 조금 감성충이라서 감정적으로 좀 약해지는 거 보고 저도 좀 약해졌었습니다. 저에 대한 고소는 어떤 어떤 죄명으로 몇 개 고소했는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? 구체적으로 뭔지 궁금하네요. 어떤 영상이라든가. 이때 조금 마음 약해져서 반성하고 사과 영상 올리고 뭐 추가적으로 사과 안 치고 이러면 진짜 전체 영상을 비공개해주고 좀 사건 안 다룰까 이런 생각도 진심으로 생각을 했었어요. 좀 많은데 변호사님 정리를 하시고 한 거라 저는 대충 중간중간 전화 받고 상황을 듣고 있네요. 정확하게 알 수 있을까요? 변호사님에게 물어봐야 할 것 같은데요. 그리고 계속 하루마다도 서류 정리해서 올리셔서. 근데 환타단톡 그건 왜 만드신 거예요? 스샷 제보 들어왔는데 제 거 영상 문제되는 것들 지적하고 댓글 달라고 좌표 찍으시던데 주된 목적이 뭐예요? 트위치 홍보 및 그냥 팬관리 이런 건가요? 팬관리라기보다 평소에도 소통하고 싶은 마음이 컸어요. 그리고 댓글 달라고 좌표를 찍었다고요? 그런 적은 없는데 확실한 저의 단톡방인지. 저의 방은 링크 달면 안 돼요. 제 영상 제외하고 저 또한 그렇고. 그렇군요. 그 좌표 찍었다는 건 안 하셨다는 거고. 어제 제 영상의 댓글은 왜 그렇게 다신 거예요? 사과 영상 촬영 후에 댓글 다신 거 맞죠? 댓글 달고 촬영 편집하기에는 시간이 절대적으로 안 되는데 그런 영상 연출이라고 말하셨는데 저 또한 연출인 영상도 있는데 그렇게 끼워 맞추기로 영상을 올리시니까 한 말입니다. 제 말은 정배우님이 주작을 했다 안 했다가 아닙니다. 모든 유튜버들은 어느 정도의 연출 영상도 있는 걸 정배우님도 아실 텐데 그걸 끼워 맞추기 식으로 하시니까 댓글을 남긴 거고요. 이게 왜 문제되는지 아시잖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애초에 이미지 쓰레기였고 이상한 영상 많은데 이환님은 엄청 클린한 이미지인데 그런 영상이 있다는 자체가 타격이니까요. 신태일님이 욕 한마디 더 한다고 타격 전혀 없듯이 같은 이치죠. 그런 말이 아닙니다. 잘못된 저의 부분은 분명히 제가 고쳐야 하고 반성하며 살아야 합니다. 하지만 정배우님이 좀 전에 말했듯 그냥 욕 더 먹으라고 올린 영상으로밖에 안 보이니까요. 연출된 영상인 건 정배우님도 아실 텐데 이게 어떤 영상을 말하는 거지? 연출된 영상이 한두 개가 아니라 99%니까 뭔 영상인지 그런 식으로 놓지 않으셨고요. 그래요. 아무튼 그것조차 눈살 찌푸려지는 영상이면 제 잘못이겠죠. 알겠습니다. 배우님 잘 지내고 계세요? <laughs> 저도 이만 가보겠습니다. 해명 영상 찍은 후에 댓글 다신 건 맞죠? 아니요. 해명 영상은 찍고 바로 업로드한 거예요. 이것도 구라죠. 그 시간이 안 될 텐데 댓글 달고 얼마 안 있다가 올리셨던데요. 글은 그 전에 작성하셨고요. 그럼? 편지도 없고 제가 며칠 동안 정리한 글, 그 긴 글 작성만 해도 최소 한두 시간일 텐데 영상 찍어 올린 거예요. 바로 작성한 게 아니라 며칠 동안 정리하고 수정하고 작성한 글입니다. 아, 글은 그 전에 정리 수정한 거고 알겠습니다. 뭐 원하시는 거나 하실 말씀이 없으신가요? 정배우님한테요? 네, 해명 영상 찍으셨으니 정배우님에게 할 말은 위에 다 있던 것 같아요. 저는 잘 모르겠네요. 나중에 봬요. 정배우님. 뭔 일 있으세요? 어딜 자꾸 가시려는 말투인데? 제 영상 내리는 거 원하시는 거 아니에요? 원하기 하죠. 점점점. 근데 어디 가세요? 친구 만나러 가시는 건가? 아니요. 모르겠네요. 우선 그럼 허위사실인 게 어떤 영상인지 말해주세요. 그거부터 내려드릴게요. 어차피 한 번에 다 못 내리니? 아시죠? 또 읽씹합니다. 띠바. 2018년 8월 31일 금요일입니다. 말씀 안 해주실 건가요? 좋게 풀려고 해도 연락이 없으시고 저번에도 연락 주신다고 안 주시고 이러니 좋게 풀 수가 없잖아요. 이한님, 이응이응. 다른 거 뭐 바쁜 일이 있으신 것 같은데 지금 이 사건보다 바쁜 일이 있으신가요? 변호사님이 그런 쪽에 관해서 점점점는 말하지 말라고 해서요. 근데 저한테 광고 넣은 걸로 <laughs> 계속 디스하시던데 사과 영상은 왜 광고 넣으셨어요? 찍고 바로 올렸고 그 생각도 안 그래서 나서 바꾸려고 광고 싹 다 풀었는데 이렇게 뜨더라고요. 빨간색. 이게 좀 오류 때문에 광고를 억지로 붙였다, 뭐 요런 해명인 것 같아요. 띠용. 예전에는 수익 창출 on off가 있어서 그걸로 했는데 결론은 광고가 있잖아요. 제 광고로는 왜 그렇게 여러 번 까셨어요? 그 말을 쓴 이유는 단지 수익을 벌어서가 아닙니다. 중립보도, 단어를 명시하고 타인을 비방하여 수익을 창출하는 행위, 불법이라 말을 들어서 말을 한 거예요. 아, 불법 아닙니다. 형법 몇 조 몇 항에 그런 게 있죠? 팩트체크 하셨어요? 유사 언론행위라고 계시고, 아, 유사 언론행위 아닙니다. 그러면 저는 이미 깜빵에 가 있겠죠. 불법 아닙니다. 띠바건. 예? 법조항을 가서 보세요. 정확한 증거를 팩트체크하시고 공격하셔야죠. 이환님. 사과 영상의 광고는 정상입니까? 사과 영상의 제 이야기는 왜 또 하셨어요? 사과만 하려면 사과만 하시지, 저격하려면 저격만 하시고. 저격을 한 게 아니라 진행상황을 말씀을 넣은 거예요. 보통 죄송하다는 말을 할 때는 그런 것을 안 넣죠. 저 사람은 피해자들 분들의 피해를 해결해주는 사람이 아니라 피해를 이용하여 돈을 버는 사람입니다. 이거는 뭐냐면 이환이 해명 영상, 사과 영상에 넣었던 멘트입니다. 이런 멘트도 사용하지 않고요. 의도가 뭡니까? 안 물어보려고 했는데 저건 진행상황이 아니죠. 정배우 공격이죠. 디스고. 호가 잠깐 안 되시나요? 할 말이 있는데. 살아가면서 제가 피해 입힌 분이 있거나 앞으로 저도 모르게 저는 몰랐는데 타인이 기분 나빠할 수 있다는 게 있다면 직접 제가 죄송하다고 말하는 게 맞는 것 같고, 정배우님과 저는 면식도 없는데 오히려 디스하며 수익을 창출하고 해결되는 것이 없을 것 같아 말씀 넣어놓은 겁니다. 잠시 이야기 중이라 바로 잔화드릴게요. 저는 처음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 그만할 의향이 항상 있어요. 맨 처음에도 사과 영상 올리시면 비공개해드리다고도 했고요. 원하시는 부분이 정확히 무엇인지, 맨 처음 사과 영상 올리시면 지우신 게 있다고 하는데 그것도 아니었고, 또 용재님이 그 후에 추가로 원하시는 부분이 바뀌시고 말이 번복되고 계셔서 저는 뭔지 모르겠어요. 말이 번복된 적이 저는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사과 영상 올리시면 지운다고 하긴 했죠. 하지만 나머지 두 가지 사항이 있었죠. 피해자분들에게 직접 뭐 찾아가서 죄송하다고 사과를 하고 뭐 등등 뭐 이런 게 있었죠. 자, 이렇게 카톡 내용을 시청자분들과 같이 살펴봤는데요. 결론은 뭐다? 이환은 자기가 잘못한 게 없고 정배우가 허위 사실을 유포한 거라고 생각한다. 행그리 병신, 행그리 병신 27 하하.
Your time is up, my time is now. You can't see me, my time is now.